나이지리아 외무부에 따르면, 니제르 군사정권은 금요일 니아메이에 있는 프랑스 대사에게 마흔여덟 시간 이내에 그 나라를 떠나라고 명령했다. 국영 방송 오알티엔이 발표한 성명에서 나이지리아 외무부는 실뱅 이트 대사가 금요일 그 나라의 외무부 장관과 예정된 회의에 참석하기를 거부했다고 말했다. 외무부는 또한 "니제르의 이익에 반하는 프랑스 정부에 의한 다른 행동들"을 인용하면서 나이지리아 당국이 거절을 고려하여 이트의 신임장을 철회했다고 말했다. 프랑스는 푸치스트들의 요청에 주목했다. 프랑스 외무부는 금요일 오후 에이에프피에 말했다. "푸치스트들은 이 요구를 할 권한이 없으며, 대사의 승인은 오직 합법적이고 선출된 나이지리아 당국으로부터 나올 뿐이다"라고 외무부는 말했다. 씨엔엔은 논평을 위해 프랑스 외무부에 손을 내밀었다. 이와는 별도로, 미국 국무부는 금요일 오후 성명에서 "인터넷에 떠도는 특정한 미국 외교관들의 출국을 요구하는 편지들의 이미지들이 니제르 외무부에 의해 전달되었다고 말했다. 그러나 이것들은 부에 의해 발표된 것이 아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에 그러한 요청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했다.